안녕하십니까, 태양신 김제국입니다. 이번에 5차 스킬 소개해드릴 직업은 소울마스터입니다. 소울마스터 진짜 상상을 초월하게 강해 보이는 녀석인데요. 이 킹왕짱 소마는 어떤 5차 스킬을 가지고 있을까요? 첫 번째 스킬은 Celestial Dance입니다. Cool time 150초의 Celestial Dance는 일정 시간 잔상을 생성합니다. 거기다 자세히 보시면 5초마다 최대 10명의 적을 공격하는 추가타도 존재해서 정말 혜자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스킬은 엘리시온입니다. Cool time 150초의 엘리시온은 30초간 Cross the Styx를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Cross the Styx란 소울마스터의 hyper skill을 의미합니다. 이 hyper skill을 무제한으로 쓸 수 있다는 말이죠. 물론 최종 데미지는 감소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기를 모으지 않아도 바로 발동되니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엘리시온을 사용해 스틱스를 쓰면 공간을 베어내게 되는데, 균열된 공간에 스틱스를 계속 사용하면 균열이 커져서 나중에 폭발합니다. 보스 등에서도 정말 유용할 것으로 보이네요. 세 번째 스킬은 소울 이클립스입니다. Cool time 180초의 소울 이클립스는 30초간 많은 적을 공격하는 일식을 구현합니다. 참고로 아래 Soluna Divide라고 적혀져 있는데 위에 자세히 읽어보시면 스킬을 한 번 더 사용하여 Soluna Divide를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한 번 더 눌렀을 때 태양이 터지는 것이 Soluna Divide입니다. 그리고 이 스킬은 시전했을 때와 터트릴 때 무적 판정이 있어서 보스 등을 잡을 때도 상당히 도움이 되는 스킬입니다. 태양을 터트리면 많은 딜까지 넣을 수 있으니 이 스킬 사용하실 때는 터트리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5차 이전과 이후의 느낌 차이는 일단 제가 느끼기로는 소울마스터는 타 직업에 비해서 몬스터들 one kill 내기가 상당히 쉬웠습니다. 아르카나 가면 별로라고 하는데 우선 그건 그때 생각하자고요. 아케인 포스가 30에 템이 9인데도 안식 지역을 쉽게 사냥 가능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녀석은 원래도 쉬운데 엘리시온이라는 스킬을 만나게 됩니다. 이게 진짜 더럽게 강해요. 짱짱 강합니다. 거기다가 이 스킬은 공격 반사의 적을 공격해도 딜을 넣을 수 있어서 보스를 잡을 때 상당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의 소마를 태양신으로 만든 소울 이클립스, 이것도 꿀잼입니다. 실제로 보는 맛도 죽이고 딜도 겁나 강합니다. 거기다 이 스킬에 무적 판정인 부분이 있어서 보스 잡을 때 즉사기 피할 때도 상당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슈퍼 해자입니다. 하지만 전 개인적으로 Celestial Dance는 잘 모르겠습니다. 강해지긴 하는데 이게 막 눈에 띄게 강해지는 것 같은 느낌을 못 받아서 아마 고강이나 그런 거 하다 보면은 눈에 띌 것 같긴 한데 저 스펙이어서 죄송합니다. 한 줄 평을 하자면 핑각핑각해서 눈이 즐겁다 정도가 되겠네요. 소울마스터 5차 스킬을 구경해 보았는데요. 아까도 말했는데 소마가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상당히 극혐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만약 본인이 즐겜러에 카벨 정도까지만 간단하게 즐기실 생각이시라면 저는 소울마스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들 태양신 소마 키우지 않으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태양처럼 따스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